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미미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본명이 김미연인데 그래서 미미인가? 95년도, 잠깐만, 95, 한 98 정도 된 줄 알았는데 동안이네. 5월 1일생이고요. 제주도에서 태어나게 됐습니다. 대한민국 국적이고요. 키는 164, 아 이것도 좀 이상해. 168 정도는 돼 보였는데 아무튼 뭐 비율이 좋은 걸로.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커피 드시다가 약간 커피 약간 써하는 그런 느낌이야. 왜 표정이 저래? 커피 마시는데? <laughs> 아무튼 나 아이스 카페 모카 부탁할게. 미미야, 그 아이스크림 두 개 큰 거 혼자 다 먹는 거야? 나중에 같이 먹자.
흰 눈이 내리던 어느 고운 입술로 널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갔죠.
미미 안돼, 가지마 안돼, 돌아와 미미야. 예전부터 궁금했던 건데 데스님, 아 왜 자꾸 이 노래 왜 부르시는 거예요? 아 나 흰눈을 그렇게 좋아해. 가장 좋아하는 노래야. 아니 근데 더럽게 못 부르시는데 그냥 안 부르시면 안 돼요? 뭐? 이게 네가 노래를 알아? 네가 멜로디를 알아? 이 금방지게 조심해. 아우 근데 미미야 너무 이쁘고 좋은데 너 예전에 근데 큐티한 거 싫어한다고 힙합이나 뭐 댄스, 예, 갱스터는 아닌데 뭐 아무튼간에 뭐 이렇게 좀 터프한 거 좋아한다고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 너무 깜찍해진 거 아니야? 이렇게 사람 좀 달라질 수 있나? 이거 본인이 자기 귀여운 거 알 때 나오는 표정이거든. 이런 표정들이. 이제 귀여운 걸로 밀고 나가기로 한 거야?
카리스마도 있어.
확실한 건 넌 웃는 게 이뻐. 그리고 콧등땡이니 뚱땡뚱땡 뚱땡 뚱땡뚱땡 뚱땡. 오, 미미낭자 너무나도 아름답소. 사랑하오. 아까지 까떨고 있는 미미야, 미미 양갈래 고마워. <laughs> 양갈래 <laughs> 양갈래. 미미, 너 급식이었어? 급식이니? 이 표정은 약간 야, 나 너 안 좋아하거든? 어디서 헛소리 하지 말아라 이러면 에이 좋아하는 거 다 안 돼. 아니면서 약간 그런 느낌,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이건 생일 때 같은데요. 다음 생신 때 날 쳐다. 웃는 게 너무 이쁜 여자 미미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